이건 어디야?
호텔.
호텔이라고?
응, 갈 데 없잖아. 아빠 드라이브 하면서 돌아다닌다며, 가는 길.
수산시장이네, 수산시장.
수산시장에 왔습니다. 옷이 닥스운트 핏이어서 상당히 많아. 와, 이만해.
러시아산 랍스터.
뭐 많이 샀다.
음.
받아. 와, 진짜 짜다. 음. 우와.
응. 있으며, 배부르니까.
너무 맛있어. 아, 짜. 응.
아까 맨 끝에 집에 거기 가서 한채 하나 사오면
응. 한치? 아, 이건가? 이거를 사오라는 건가? 에어컨.
오리온이라면 저기 제과야?
오리온 제과는 그냥 우리나라 거 아니야?
맞아.
베이컨.
응.
돼지. 다 판대. 뱀수를. 아빠, 진짜 맛있다.
응. 근데.
이상한 것 같은데. 버스를 1시간 정도 타고. 씨, 버스도 지각했는데 저도 잘못 내렸어요. 아, 짜증나. 다 내 잘못이지 뭐. 그래서 지금 투어 하는 데서 데리러 오신대요. 아, 너무 감사하게도. 저는 캔두랑 세리아를 갔다 갈 거예요. 원래 이 시간이면은 아빠한테 도착한다고 말을 했었는데 아빠도 약속을 안 지켰으니 나도 약속을 지키지 않겠다. 이제 구경하려고 하는데 아빠가 전화가 왔어. 이제 나오려고 했는데 다 왔는데 여기만 한 10분만 구경하고 가보겠습니다. 제가 이거를 여기서 샀었어. 어? 작은 사이즈다. 나 이것도 사야지. 굉장히 잘 쓰고 있거든요. 이런 것도 너무 귀엽잖아. 이런 거 사는 거 우리 아빠가 상당히 이해를 못해요. 아빠가 없을 때 사야 돼. 그래서 저도 사야지. 딸기맛 이로하스 샀습니다. 우연찮게 발견을 했어요. 마셔볼게요. 음? 복숭아 맛이네. 어이가 없네. 굉장히 작은. 이게 뭘까? 돼지고기인가? 카페가 있어야 하는데? 카페, 여기다. 오픈이라 했는데 문 닫은 지 꽤 됐네. 5월 뭔 말인지 모르겠지만 드디어 엄마 아빠를 보내고 혼자가 되었다. 미친. 맛있어. 오! 안 칠라 했는데. 버블티 먹으러 왔어요. 여기가 사람이 엄청 많아가지고.
못 샀어. 비키세요. 가세요. 빨리 가세요. 와 이러노?
레귤라 만땅 오네가이시마스.